성 180인으로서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특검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지 20분 만에
대통령은 법안이 정부로 이송되는 대로 즉각 거부권을 행사할 것임을
대통령실은 즉각 거부권을 언급했습니다. 대통령 측 고위 관계자는 선거 직전에 노골적으로 선거를 겨냥해서 법안을 통과시킨 경우는 처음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거부권 행사를 요청한 국민의힘도 선거용 괴담, 민심 교란용이라며 가세했습니다. 민주당은 검사 시절 성역 없는 수사를 강조해온 윤석열 대통령이 스스로를 부정하고 있다고 직격했습니다. 정의당도 국민이 위임한 거부권을 가족 방탄을 위해 동원한다면 국민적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국민의힘을 탈당한 이준석 전 대표는 이번 사건을 중국의 여성 황제 무측천에 비유하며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고 했던 당이 이제는 입장을 바꿨다고 지적했습니다. 쌍특검법 처리에 어떤 전략을 내놓을지 관심이 쏠렸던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국회에 출근하지 않고 아무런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거부권 행사를 빠르게 발표한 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부터 대통령은 이 법안이 노골적으로 선거를 겨냥하고 있다고 생각했고 시간을 끌면 야당의 압박이 거세질 것을 우려해 신속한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이며 민주당은 이에 대해 역대 대통령들이 가족 관련 사건에서 특검법 거부권을 행사한 적이 없다며 비판하고 있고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에게도 특검법 수용 입장을 요구하라고 나설 수 있는데요. 대통령실에서는 신속한 입장 표명을 하며 갓 출범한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부담을 덜어주고 특검법 거부에 대한 여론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빨리 입장을 정리하는 게 낫겠다는 판단이 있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특검법 법안이 국회로 돌아오게 되면 재의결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 총선 전후로 공천 등 상황에 따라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반란표가 나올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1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봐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생각들이 드시나요? 단지 이런 뉴스가 있구나라는 생각뿐이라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6월 말 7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 분명히 계속 말씀을 드렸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유튜브 영상 썸네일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바이오 관련 이슈가 되었을 때 투자자 또는 부자들은 어떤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 바이오 관련주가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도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말 라파스를 추천드렸는데요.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말 라파스를 소개해드리고 난 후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하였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문자 메시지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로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